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이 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이것이 트럼프가 미국과 미국인을 위한 세상을 뒤흔들 발표는 아니겠죠? 현지 시간으로 팔 일에서 구 일 어, 미국을 뒤흔들, 아니, 그러니까 세상을 뒤흔들 발표를 하겠다고 트럼프 대통령이 예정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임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트럼프가 불법 체류자들에 대한 최초의 자가 추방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위한 행정명령에 서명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약 칠십사 퍼센트의 미국인들이 범죄를 저지른 불법 체류자의 추방을 지지한다고 나서고 있지만 이것이 트럼프가 이야기한 미국과 미국인을 위한 세상을 뒤흔들 발표가 아니길 바라봅니다. 블랙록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현물 환매 수정안을 제출했습니다. 이번 수정안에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현물 환매 방식을 허용하는 문구가 추가가 되었고 미국 에스이씨가 올해 중에 승인할 것으로 기대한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어, 최근에 이더리움이 타 암호화폐에 비해서 지나치게 급등이 이루어졌던 거 아실 텐데요. 이것은 펙트라 업그레이드뿐만이 아니라 블랙록의 이런 움직임을 세력들이 포착, 포착한 것이 아닌가라는 추정이 듭니다. 이번 이더리움에 대한 현물 환매 수정안 제출뿐만이 아니라 블랙록이 최근 미국 SEC 티에프팀과 미팅을 하면서 이티에프 승인 기준 등의 규정을 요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 내용이 staking, 그리고 이티에프 승인 기준, 이티에프 옵션 등과 관련된 것인데 이렇게 되면 staking 분야에서도 이더리움에게는 호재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블랙록과의 미팅 결과가 궁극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미국 SEC 위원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과정에서 그 과정이 형편없이 관리가 되었다라고 비판을 한 점입니다. 그녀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타 상품 현물 이티에프 승인 과정과 비교해서 형평성에 어긋나고 과거 에스이씨가 마지못해 승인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비판을 했는데요. 추가적으로 한 발언이 상당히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어, 그녀는 암호화폐 관련 이티에프 승인을 기다리는 이들에게 SEC 내부적으로 해결 중인 소송과 또 기타 고려 사항이 있음을 이해하며 인내심을 가져달라고 촉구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궁극에 다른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어, 궁극에는 잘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다만 그 이전에 소송과 관련된 문제들이 먼저 처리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리플과의 소송도 합의 내용과 함께 판결문 수정 요청서를 토레스 판사에게 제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결국에 XRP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한 걸음 더 다가가기 위한 필수적인 절차 중 하나로 보이는 점에서 오월 폴 애킨스 미국 SEC 위원장 취임 이후에 또 그 XRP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올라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 과정 중에 반대되는 의견을 제출한 SEC 위원도 있습니다. 미국 SEC 캐롤라인 크렌쇼 위원이 에스이씨가 결정한 리플과의 합의를 지목하면서 SEC 결정을 비난하고 나섰는데요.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합의가 규제기관의 권위를 훼손시킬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어, 이 주장은 소수의 주장으로서 존중을 받아야 하지만 그렇다고 이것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보면 의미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녀는 게리 겐슬러의 SEC 위원으로서 게리 겐슬러의 행보와 함께한 위원이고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SEC 위원으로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그렇지만 지금은 판이 바뀌어서 친암호화폐 위원들이 조금 더 다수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에 헤스터 피어스가 공식 성명을 통해서 반암호화폐 SEC 위원들의 의견에 반대하는 의견을 발표한 것처럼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규제기관이 이토록 다른 판단을 할 수 있는 것은 규제기관으로서의 독립적인 판단을 하기에는 그 큰 그림 그리고 대의를 위한 원칙 등이 정리가 되지 않고 또 특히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치에 편입된 결정을 했기 때문에 보여지는데요. 기술의 발전과 그리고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가장 근본적으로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 지니어스 법이 상원에서 통과가 불발되었습니다. 초당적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해놓고 이게 무슨 일인지 의아스럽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미국 상원은행위원회 위원장이 연설에서 지니어스 법이 혁신과 거래 비용 절감을 위한 첫 걸음이 될 것으로 기대했지만 정치적 분열이 이를 가로막았다. 정쟁이 안타까운 결과를 초래했다라고 입장을 내놨습니다. 한편 이 법안에 반대한 의원들은 또 최근에 제안된 변경 사항을 숙지할 시간이 부족했다. 그래서 찬성표가 충분하게 확보되지 못했다라는 변명을 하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한 표 차이로 부결이 되었기 때문에 얼마나 빠르게 속도를 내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법안은 결국에 미국의 달러 패권과 그리고 미국의 재정과도 연관이 있는 만큼 단순한 암호화폐 리더십을 차지하겠다는 의미에 국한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도 속도를 내달라고 공식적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 그리고 갤럭시 디지털 씨이오 마이크 노보그라츠 역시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고 있다면서 이 문제가 정치적 문제로 변질되면 안 된다라고 당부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리플의 경우에는 현재 대규모 인수 활동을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와 엑스알피를 통한 금융 생태계를 통합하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시장은 평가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리플이 히든 로드를 인수한 거나 메타코를 인수한 거나 텐다드 커스터디를 인수한 거나 모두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은 거래와 결제의 중추적 역할을 해야 하는데 미국 내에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가 되면 명확한 규제 안에서 이 사업을 확장하기가 훨씬 수월해질 것이고, 그리고 리플이 궁극적으로 목표하는 바 금융 생태계 통합에 한 걸음 더 발-, 가까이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당연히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과 상호 보완의 관계에 있는 XRP 역시 같이 성장하기 위한 좋은 기회가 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과 같은 암호화폐 업계 입장 역시 사업 차원에서만 보았을 때 스테이블 코인의 법안 통과가 매우 중요한 잣대가 될 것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세 이야기 잠깐 간단히 하겠습니다. 주말간 중국과 미국이 관세 협상을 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계속해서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관세 협상은 스위스에서 미국 스콧 베센트 장관이 참여할 예정인데, 어, 트럼프가 계속해서 간접적으로 메시지를 내고는 있습니다. 중국이 양보를 하지 않는 한 협상은 없을 것이지만 좋은 협상이 이루어진다면 미국은 현재 중국의 관세 백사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기본 관세보다 더 낮아지는 것이죠. 팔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킬 의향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말간 좋은 소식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